네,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. 아, 오늘 모두 마음의 준비, 상 타실 준비들 다 되셨죠? 네, 여러분에게 오늘 큰 행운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이 중에 분명히 있습니다. 아, 선물이 지금 저희 우측에도 많이 준비되어 있고 또 이제 저기 진열되지 않고 아, 상품권으로 드리는 그런 상품들이 또 굉장히 많습니다. 또 아, 승용차가 있네요. 네, 승용차 아, 오늘 선물로 나와 있고 또 오늘 에, 또 혼자 사시는 분들에게는 엄영수를 추첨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에, 그래서 아, 삼 년 동안 쓰고 또 반납해야 됩니다, 여러분들. 에, 계속 쓰면 안 돼요. 왜냐하면 제가 또 굉장히 저도 그 귀중하기 때문에 에, 온 국민이 돌려서 써야 됩니다. 그래서 아, 오늘 추첨을 해서 삼 년 동안 돼요. 아유, 이게 무슨 얘기야, 이게 이러면 안 되는데. 자, 지금 이제 식전 행사로 저희들이 몇 가지 준비를 했습니다. 아, 이천십사 년 양구사랑 상품권 문민 경품 대축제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면서 이 무대에 화려한 막을 올려줄 화려한 밴드, 정말 아주 실력 있는 독특한 연주를 해주시는 분들 모십니다. 양구 최고의 밴드 휴가 밴드를 소개합니다. 여러분 휴가 밴드에게 큰 박수 한번 해주시고요. 나오세요. 네.
안녕하십니까. 양구의 휴가밴드입니다. 아, 삼 년 됐습니다. 열심히 봉사하고 있고 올해 이천십사 년도에도 어, 차 없는 거리에서 일 년 내내 공연이 예정돼 있사오니 혹시 지나가시다가 휴가밴드 현수막에 걸려있으면 저희 줄 아시고 기쁜 마음으로 참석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모든 것 군수님께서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셔서 아, 저희들이 앞으로 나이가 들어 흰머리가 될 때까지 양구 군민과 함께하는 휴가밴드가 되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
모든 게 그날을 우울하게 만드는 날이면 이 노래를 불러보게. 아직은 가슴에 불꽃이 남은 그대여, 지지 말고 싸워줄래.
마음에 가득히 꽃 피우고 라라라라라라 친구여 마음껏 웃어보게. 하하하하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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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하하하. 빛나는 그의 눈동자 속에 파도의 노래를 듣게 친구야. 안녕 안녕 안녕. 다시는 울지 않아. 라라라라라 내일은 새롭게 태어나리. 하하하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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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사랑은 시선에 날 생각이 나네.